안녕하세요. 네, 계단들 조심하시고요.
저 따라오시면 돼요.
와, 여기야.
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
여기야, 우리? 어?
이렇게.
네, 이쪽부터 다.
어, 여기 조금 더 여기 있네. 그러니까 여기 여기 흙 파놓은 데가 성호네 집이네.
맞네.
성호야.
맞네, 맞아.
야, 여기 보이지? 니네 집. 흙 파놓은 데. 저기 가서 놀아.
우리 집 천국! 천국 왔어, 천국!
아이고, 참.
저기 저쪽이 그 칠성이 집 맞지?
여기야?
네, 저기 저기 저기.
어, 어, 맞네, 맞네.
어, 여기 길 바로 옆이 우리 집이네. 이야.
칠성아, 여기가 천국이다. 이곳이 칠성이 네 자리.
신의 선물 같네.
최경석 물러날까요?
나만 믿어요. 하늘에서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.
아니, 내가 자기 밥 해주려고 그랬는데.
당신 역할은 이거야.
아니, 욕 나온다 진짜. 너무 맛있어.
<laughs> 다행이다.
자. 아, 뜨거워, 뜨거워. 맛있겠다. 어? 자, 이거 이거.
<laughs>
짠. 자기야, 이거 이렇게 응? 돌돌 말아서 자, 이거 한번 먹어봐봐. 아, 어때? 짭짤하니 맛있지?
응.
아, 맞다 맞다. 내가 자기한테 보여준다는 거를 깜빡했다. 응? 이거 이거 응? 우리 천국 자리 가서 살 곳, 응? 이거.
자, 이제 모여들 보세요. 모여들 보십시오. 아이고, 아이고, 소장님 고생 많으십니다.
네.
예. 여기 저 현장 소장님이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 네, 잘 오셨습니다. 네. <laughs> 아니, 아시다시피 모든 자재가 최고급의 친환경 제품이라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아, 주택 내부 벽은 이 편백나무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끝내줍니다.
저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신앙 공동체 가운데 교회가 떡하니 자리 잡을 겁니다. 천국과 교감하는 자리. 예. <laughs> 그리고 주변에는 헬스장, 도서관, 수영장, 개인 맞춤 의료시설까지 다 들어갈 겁니다, 여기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아, 신앙 공동체 주변 환경 정말 끝내줍니다. 아, 물론 어, 건물 자체도 단독 건물 형태로 설계를 했고요. 아, 이 강남에서 최고로 치는 타운하우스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네요. 네.
멋지다, 멋져.
설명 좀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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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리고 이 창을 크게 낼 거라서 이 채광은 물론.
알았어. 거치긴 거의 다 거친 것 같고, 나 당신네 집안은 빈대 한 마리 안 남기고 싹 털어줄 테니까 기다려라.